와서 안동하고 마산에 본부를 차렸습니다. 한국이 첫 그래서 안동 소주 공장이 여덟 개 있는데 그분들 모시고 이십 가장 높은 게 술입니다. 술. 근데 우리보다 한 이백 년 늦었더라고요. 근데 집집마다 그 다 와인 맛, 어, 위스키 맛보러 몽고 시대 때 만들어졌다 이거예요. 몽고 시대 때. 어떻게? 네, 알코올, 그 증류주 최고의 맛을 낼 수 있는 우뚝 서게 만들고, 또 지금 중국의 마오타이주는 대신하는 그런 시대가 올 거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상북도에서는 우리가 인정하는 그런 주류를 만들고 세계 시장에 접근하는 그것은 우리가 인정하는 그런 주류를 만들고 세계 시장에 접근하는 그날을 기대하며 대한민국을
한국의 술을 세계에 알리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소주스토리 전통주 양조장 건립의 시작을 알릴 첫 삽을 들어주실 분들을 앞으로 모셨습니다. 둘! 마지막 셋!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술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하시죠.